에스더 2장 12절에서 23절입니다. 처녀들은 아하수에로 왕 앞에 차례대로 나아갈 때까지 정해진 미용법에 따라서 12달 동안 몸을 가꾸었다. 처음 6달 동안은 몰약 기름으로, 다음 6달 동안은 향유와 여러가지 여성용 화장품으로 몸을 가꾸었다. 처녀가 왕 앞에 나아갈 때에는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주어서 후궁에서 대궐로 가지고 가게 하였다. 저녁에 대궐로 들어간 처녀가 이튿날 아침에 나오면 후궁들을 맡아보는 왕의 내시 사스가스가 별궁으로 데리고 갔다. 왕이 그를 좋아하여 특별히 지명하여 부르지 않으면 다시는 왕 앞에 나아갈 수 없었다. 드디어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로 삼은 에스더가 왕에게 나아갈 차례가 되었다. 에스더는 궁녀를 돌보는 왕의 내시 헤개가 하라는 대로만 단장을 하였을 뿐이고 다른 꾸미기는 요구하지 않았다. 그런데도 에스더는 누가 보아도 아리따웠다. 그가 아하수에로 왕의 침전으로 불려 들어간 것은 아하수에로가 다스린 지 7년째 되는 해 열째 달 곧 데벳월이었다. 왕은 에스더를 다른 궁녀들보다도 더 사랑하였다. 에스더는 모든 처녀들을 제치고 왕의 귀여움과 사랑을 독차지하였다. 드디어 왕은 에스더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로 삼았다. 왕은 에스더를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대신들과 신하들을 다 초대하였으며 전국 각 지방에 세금을 면제하여 주고 왕의 이름으로 여러 가지 상을 푸짐하게 내렸다. 처녀들이 두 번째로 소집된 일이 있었는데 그때에 모르드개는 대궐에서 일을 맡아보고 있었다. <clears throat> 에스더는 자기의 혈통과 민족에 관해서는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입을 다물었다. 에스더는 모르드개의 슬하에 있을 때에도 모르드개가 하는 말을 늘 그대로 지켰다. 모르드개가 대궐문에서 근무하고 있을 때에 문을 지키는 왕의 두 내시 빅단과 데레스가 원한을 품고 아하수에로 왕을 죽이려는 음모를 꾸몄다. 그 음모를 알게 된 모르드개는 에스더 왕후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또 에스더는 그것을 모르드개가 일러주었다고 하면서 왕에게 말하였다. 사실을 조사하여 보고 음모가 밝혀지니 두 사람을 나무에 매달아 죽였다. 이런 사실은 왕이 보는 앞에서 궁중실록에 기록되었다. 아멘.
에스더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준비한 인물입니다. 요셉을 통해서 야곱의 모든 가족들을 살리셨던 것과 같습니다. 에스더가 왕후가 되었습니다. 12절에 처녀들이 왕 앞에 나아가기 전에 1년간 몸을 가꾸었습니다. 6개월은 몰약 기름으로, 6개월은 향유와 여러가지 화장품으로 몸을 가꾸었습니다. 몸을 가꾸고 궁중의 법도를 익히기 위해서 1년간 준비했습니다. <clears throat> 왕을 만나기 위한 준비가 대단했습니다. 우리는 재림하시는 예수님, 신랑 되시는 예수님을 만날 준비가 어떠합니까? 몰약은 나무의 액을 말려서 기름으로 짠 것입니다. 향기가 나고 물질의 부패를 방지하고 강한 세척력이 있어서 청결제입니다. 13절에 처녀가 왕 앞에 나아갈 때에 원하는 것은 다 후궁에서 대궐로 가지고 가게 하였습니다. 구하는 것은 여인들 각자의 개성에 따라서 미를 돋보이게 할 의류 또는 보석, 액세서리 등을 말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이렇게 무엇이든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것을 더 가지고 나아가겠다는 자세가 있어야 합니다. 처녀들의 운명에 대해서 말합니다. 14절에 처녀들은 저녁에 대궐로 들어갔다가 그 다음날 아침에 나오면 왕의 내시 사스가스가 둘째 후궁, 별궁이죠. 별궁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왕이 그를 좋아하여 특별히 지명하여 부르지 않으면 다시는 왕 앞에 나아갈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처녀들은 오직 한 번 왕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세상 왕의 권세를 알만합니다. 별궁에 있는 여인들은 왕과 잠자리를 한 번 가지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별궁에서 호화 생활을 하는데 생가부로 지내야 했습니다. 15절에 왕의 내시 헤개가 하라는 대로만 단장을 하고 다른 꾸미기는 요구하지 않았지만 에스더는 누가 보아도 아름다웠습니다. 16절에 <clears throat> 에스더가 왕의 침전으로 불려 들어간 것은 왕 7년 10월이었습니다. 17절에 왕은 에스더를 다른 궁녀들보다 더 사랑했습니다. 왕의 귀여움과 사랑을 독차지했습니다. 왕은 에스더를 왕으로 삼았습니다. 에스더에게는 외적인 아름다움보다 내면적인 영혼의 아름다움이 왕을 더욱 즐겁게 했을 것입니다. 이전에 왕후였던 와스디나 다른 궁녀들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했습니다. 더 이상 다른 궁녀들을 보지 않고 에스더를 선택했습니다. 에스더를 왕으로 선택한 것은 왕의 선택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배후에는 하나님께서 유다 민족의 멸망을 막기 위해서 하신 일이었습니다.
한 사람이 높은 자리를 차지했다가 부귀영화를 누리고 그냥 죽었다고 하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18절에 왕은 에스더를 위해 큰 잔치를 베풀고 대신들과 신하들을 다 초대했습니다. 전국 각 지방에 세금을 면제해주고 왕의 이름으로 여러 가지 상을 푸짐하게 내렸습니다. 백성들에게 세금을 깎아주고 선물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선물은 풍부한 음식을 말합니다. 왕이 왕후를 얻은 기쁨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20절에 에스더는 자기 혈통에 관해서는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비밀로 했습니다. 에스더는 모르드개가 슬하에 있을 때에도 늘 모르드개의 말을 그대로 지켰다고 했습니다. 지위가 높아져도 양아버지의 말에 순종하는 겸손과 신중함이 있었습니다. 촐랑거리지 않았습니다. 모르드개가 공을 세웠습니다. 19절에 모르드개는 단순히 대궐 문지기가 아니고 대궐에서 일을 보는 높은 벼슬을 가졌습니다. 21절에 모르드개가 근무하고 있을 때에 두 내시가 원한을 품고 왕을 죽이려는 음모를 꾸몄다고 했습니다. 대역죄를 지었습니다. 이들 두 내시는 왕의 침실문을 지키는 자였습니다. 왕을 가까이서 모시는 자입니다. 그래서 왕을 죽이려고 음모를 꾸밀 수 있었습니다. 22절에 모르드개는 이 음모를 에스더 왕후에게 알렸고 에스더는 모르드개가 일러줬다고 하면서 왕에게 말했습니다. 정상적인 지휘 체계로 보고할 수 없었습니다. 왕후를 통해서 보고했지만 이것이 문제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왕을 죽이려던 자들을 사전에 색출해 내었다고 하는 것은 굉장한 공입니다. 나중에 아하수에로는 신하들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23절에 음모가 밝혀지고 두 사람은 나무에 매달아 죽였다. 이 사실이 궁중실록에 기록되었다고 했습니다. 궁중일기는 사관이 기록해서 참고 자료로 삼습니다. 모르드개의 공이 공식적으로 인정되어서 분명하게 기록에 남았습니다. 모르드개는 공을 세웠으나 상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차후에 이 일이 기묘하게 쓰여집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구하고 최고의 권세의 자리에 앉게 합니다. 선을 행하면 때가 되면 높여주십니다. 하나님의 일은 다 차질 없이 진행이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꾼을 세상에서 높은 지위를 가지게 하십니다. <clears throat> 에스더가 왕후가 되고 모르드개가 공을 세운 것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다 사용되어집니다. 높은 지위를 얻고 공을 세운 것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되고 하나님의 구원을 위해서 사용되어야 합니다. 이 세상의 부귀영화가 구원을 위한 도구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의 모든 것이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낫게 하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언론이 제 역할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을 만들지 않게 하시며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시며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거 부정이 없게 하시고 부정선거 시비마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물러가고 전 세계적으로 백신을 신속하게 대량 생산해서 충분히 공급하고 먹는 백신, 붙이는 백신, 코에 뿌리는 백신이 나와서 모두가 백신의 혜택을 보고 지독한 변이가 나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료제가 나오고 갇힌 생활이 끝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도권과 부산과 영도의 환자 폭증을 막아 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군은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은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신음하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잘못된 것을 제거해서 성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와 나라의 지도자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지혜를 다하셔서 앞서가게 하시며 학교의 영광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